안녕하십니까. 2018년 11월 6일입니다. 그리고 화요일이네요. 오늘은 Cofes 동반자에서 해외 이주와 은퇴 이민이라는 디렉토리 내에서 어떤 정보를 믿어야 좋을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해외로 진출하고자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한국의 여러 그 여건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해외로 나와서 이 자리를 잡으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갑자기 해외로 나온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해외로 진출하게 되면은 진출하고자 하는 나라에서 그 진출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국가 기관이 있는 것도 아니고 민간 기구나 단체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한국 사람 또 특성이 그런 나라에 가서 컨설팅을 제대로 받는 것도 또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문제들이 도사리고 있는데, 어찌 되었던 간에 일단 나가신 분들은 그 최소한 피해는 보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도 같은 또 한국 사람들한테 피해를 봐서 이 어려움에 그 봉착하게 되면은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해외로 진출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인터넷상에서 얻는 정보들 중 어떤 내용이 신뢰성이 있을까 하는 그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그리고 어떤 자세로 정보를 좀 취득을 해야 할까라는 이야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믿어야 될까? 이렇게 딱 질문을 던지면은 제대로 대답을 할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럼 이제 필리핀을 예로 듭시다. 다 똑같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그러니까 필리핀을 예로 드는 겁니다. 필리핀을 예로 들었을 때 일단은 인터넷상에서 검색을 하겠죠. 필리핀에 이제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 또 얻고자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목적들을 달성하기 위한 정보를 이제 검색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런 정보를 접했을 때 어떤 정보가 사실에 근접하고 확실할까? 이런 판단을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지금 이제 그 한국은 인터넷이 생활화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온라인상으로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는 오프라인상으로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는 온라인상으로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물건을 사는 경우도 온라인상으로 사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많은 그 건물들이 지금 이제 공실로 되어 있지만 인터넷은 아주 활발하게 지금 이제 장사가 된다고 하는 정도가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날고 기는 사람들이 또 인터넷에서 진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 뭐 그럴듯하게 포장해 가지고 그 아주 사실을 말하는 겁니다. 사실을 말하는데 그 사실을 말하는 그 틈새에 무서운 낚싯바늘을 이제 살짝 감춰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설픈 사람들이 하는 그런 낚시는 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아주 그 좋지 않은 짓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막상 해외로 진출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딱 어떤 정보가 제일 맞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확실한 대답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술자리나 아니면 친구들이 모였을 자리나 아니면 그냥 그 틀린 시간이 많을 때 하는 이야기 중에서 가장 많은 주제로 화제를 삼는 것이 바로 군대 이야기입니다. 군대 이야기. 그런데 그 군대 이야기를 할 때 그걸 자세히 한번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 뭐 우리끼리 또는 뭐 남녀가 또 선후배지간에 많은 사람이 모여서 군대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 정말로 군대를 제대로 가서 일상적인 부대에서 근무를 하고 매도 맞아보고 훈련도 받아보고 이런 사람들은 할 얘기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이야기는 거의 다가 그 사실에 근거를 한 겁니다. 포장은 좀 돼 있을지 몰라도 예를 들면은 뭐 빠따 한 대 맞았는데 10대를 맞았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포장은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을 근거한 거죠. 그런데 집에다 백을 쓰고 또 집에서 돈을 쓰고 해가지고 육군본부라든지 뭐 좋은 자리에 가 있는 사람들은 술자리나 이런 군대 얘기할 때 보면은 할 이야기가 없는 겁니다. 할 이야기가. 그래서 남한테 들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남한테. 그리고 공익이나 뭐 방위 이런 거 갔다 온 사람들도 별로 할 얘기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은 얘기를 이제 거짓말로 하는 수밖에 없겠죠.
이런 거를 봤을 때 우리가 군대 이야기를 하는 거를 봤을 때, 아, 어떤 사람 말이 맞는가 라는 것은 일상적인 군 생활을 했던 사람들 말이 다 맞는 겁니다. 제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그 카톡으로 틀렸다고 이야기를 한번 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 이야기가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와 어떤 인과관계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인터넷상에서 참 많은 이야기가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럼 어떤 이야기가 사실일까? 즉 일상적인 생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이야기가 다 맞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상적인 생활이라도 군대에서 돈 써가지고 육군본부에 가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육군 대령하고 같이 아침을 먹고 같이 유리창 닦았다. 이런 거는 일상생활이 아닙니다. 시간적으로는 아침에 일어나는 거, 아침 먹는 거, 일하는 건 맞지만 그런 생활 내용은 일상적인 게 아닌 것처럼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또 유튜브상에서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아, 이 사람 이야기는 그 일상적이다 아니다, 이런 거를 판단을 하실 정도가 되셔야 됩니다. 뭐 상식만 있으면 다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필리핀의 경우를 들면은 우선 그 한국 사람들이 해외로 진출해 가지고 성공을 하려면은 현지화가 되고 현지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가 별로 없습니다. 인터넷상에는. 왜냐하면 그런 생활하는 사람이 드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로 글을 보면 뭐 앙헬레스에서 사시는 분들, 아니면 말라떼나 마카티나 뭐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 필리핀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활동하는 그런 웹사이트를 석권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마치 필리핀에서 일어나는 일들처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가령 앙헬레스에서 살거나 묵었다 가시는 분들이 아, 필리핀 여자가 어떻고 저쩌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인터넷상에다. 근데 그것은 필리핀 여자가 이렇게 제목을 붙여서 그렇지 사실은 필리핀 창녀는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사실적으로 봤을 땐. 그리고 그런 이야기는 필리핀 자를 빼야 됩니다. 그러니까 창녀는 어느 나라든지 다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간을 잘 하셔야 됩니다.
필리핀 일상적인 동네에 살면서 글을 올리시거나 뭐 정보를 올리시는 분들을 별로 찾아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그 간간히 그런 걸 볼 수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가 이런 거를 유심히 보고 그 사람이 사는 곳이 어떤 곳인가 이런 것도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군대에서 군대 이야기할 때 방위 갔다 오거나 뭐 공익 갔다 오거나 아니면은 집에다 얘기해서 돈을 써가지고 무슨 뭐 의장대라든지 뭐 헌병대 이런 데 있다가 온 사람들은 군대 이야기를 할 게 별로 없는 겁니다. 옛날 군대 얘기할 때 보면 헌병 가면은 맨날 누구 지나가는 군인들 붙잡아놓고 돈 뜯는 얘기 뭐 이런 거밖에 할 게 없듯이, 필리핀에서도 올라오는 이야기들 보면은 이제 카지노 이야기, 여자 이야기를 해도 맨 그 창녀들 이야기를 여자 이야기로 이렇게 둔갑해서 하는 이야기, 그 다음에 사업을 한다고 하면서도 사업의 구체적인 내용이 없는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는 사실 방위, 뭐 공익, 백 써서 갔다 온 이런 사람들 이야기에 불과한 겁니다. 그렇게 신뢰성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런 정보는. 그러나 예를 든다면은 그런 이야기는 좀 별로 보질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생활이 바쁜 사람들은 인터넷을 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아침에 출근하기 바쁘죠. 또 출근해서 직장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자기 일을 해도 손님들하고 뭐 이야기를 한다든지 종업원들하고 이야기를 한다든지 뭐 이러는 시간이 많지 혼자 앉아서 인터넷 뒤지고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 분들 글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 점을 또 잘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특히 그 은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그 전화를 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어보면은 해외 생활을 아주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서울 살다가 연고가 없는 시골로 귀농을 한번 가보십시오. 그것도 얼마나 어려운데 귀농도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응? 그런데 해외로 나오는 거를 어디 여행 가듯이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무슨 내 변호사를 뒀니 뭐 어쩌니 이런 이야기하고 돈 자랑하고 그런 사람들 많이 보는데, 그런 사람들은 그냥 한국 사시는 게 좋습니다. 한국 사시는 게. 이 필리핀에서 산다 하는 것은 필리핀만의 그런 고유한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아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미 한국의 고유한 문화도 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국의 문화를 즐기고 또 비교해가면서 좋은 점을 취득해서 더 편안하고 또 안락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그 눈에 띄는 대로만 해가지고 마치 무슨 식민지의 그 총독이 부임하는 듯한 자세로다가 내려다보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 필리핀에 오면은 마카티 같은 데 살아야 됩니다. 그런 분들은 보니파시오나 이런데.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의 문화를 제대로 즐기시고 또 편안하게 안착을 하시거나 아니면 특히 사업을 하실 분들은 정말 그 필리핀 사람들을 상대해서 사업을 하지 않으면은 힘든 겁니다. 그 한국 사람들 상대로 해서 무슨 그 조그만 점포 차려가지고 어떻게 뭐 비벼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고 얼마나 어려운 겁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갑니까? 그럴 돈이 있고 그럴 노력할 그런 비중을 투자하신다면은 로컬에다 하는 게 훨씬 돈이 덜 들어가고 장래성이 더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쉽게 하려고 그 한국적인 사고방식을 그대로 가져오는 겁니다. 필리핀에. 그리고 거기다가 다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봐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머리에 입력해가지고 한국하고 안 맞으면 틀려. 이런 식으로 해나가면은 필리핀에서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모든 분들이 그 좋은 정보를 취합한다는 것은 그 현지에서 나오는 정보 중에서 일상적인 생활, 또 정상적인 생활, 또 정상적인 업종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취득하시면 됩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어떤 자세로 정보를 입수해야 되느냐? 내가 필요한 인터넷은 정보의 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수면뿐이 아니라 해저에도 많은 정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한 자기가 검색 기술이 있어가지고 또 좋은 검색 엔진을 갖고 있어가지고 검색어를 잘 넣고 그 조건을 잘 제시해가지고 한 번에 탁탁 찾아낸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은 좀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기가 정보를 찾아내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게 하기가 싫으니까 전화해서 구글링 한 1, 2분만 해도 나오는 거를 물어봅니다. 그런 사람은 오자마자 망하거나 오자마자 눈탱이 맞습니다. 지가 아무리 머리를 굴려가지고 자기가 귀찮으니까 전화 한 통 하는 게 자기가 검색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덜 들어가니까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상대방도 그 정도는 다 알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아, 이 정도는 이 사람이 구글링만 하거나 아니면 그 뭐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구글 검색만 해도 바로 나오는 건데 뻗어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까 귀찮은 거죠. 자기가 찾으려니까. 어? 그런 정신 자세로서는 이루어낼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심하게 그런 사람들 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올바른 정보를 취득하는 것은 좀 전에 제가 군대 이야기를 비유했듯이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서 일상적인 이야기가 맞는 겁니다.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이 사는 일상적인 장소에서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맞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카티나 뭐 앙헬레스 이런 데서 나오는 이야기는 다 좋지 않은 이야기고 다 틀린 이야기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보를 자기가 찾을 수 있는 만큼은 찾고, 그래도 못 알아내거나 그래 헷갈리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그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질문을 하시는 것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외로 이주하실 분들이 어떻게 인터넷에서 올바른 정보를 찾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비교적 아주 간략하게 또 우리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해외에 나오셔서 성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을 많이 내서 조사를 많이 하시고 자기 발로 많이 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